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늘 세 컷. 첫 소식은 대한민국 최초의 전투함이자 육이오 전쟁에서 승전한 함정 백두산함이 복원된다는 소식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에서 중고로 들여왔던 백두산함, 이듬해 육이오 전쟁 때 북한군 육백여 명을 태운 무장 수송선을 격침하고 이후 인천 상륙작전에 투입되는 등 한국전쟁에서 맹활약을 펼쳤죠. 십 년간 열심히 일하고 퇴역한 뒤 현재는 돛대만 해군사관학교에 보존돼 있는데요. 이번에 해군이 해군박물관 건립을 추진하면서 백두산함을 복원해서 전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백두산함은 지난해 유월 국가보훈처로부터 한국전쟁 영웅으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누리꾼들은 영웅의 귀환이 기대된다는 반응입니다. 세계의 유산인 부석사의 안양루와 범종각이 보물이 됩니다. 문화재청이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 예고했는데요. 아름다운 보물의 모습 함께 보시죠. 부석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 가운데 한 곳인데요. 부석사의 안양루에서 올려다보는 무량수전 풍경은 한국 건축의 백미로 꼽히죠. 안양루는 문루, 그러니까 문 위에 세운 다락인데요. 십육 세기 사찰 문루 건축을 대표하는 사례입니다. 범종각은 큰 종을 달아두는 누각으로 부석사의 범종각은 일반적 형식을 벗어나 화려하게 장식한 점 등의 특징으로 예술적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천년고찰 부석사, 특히 단풍철이 되면 눈길이 닿는 곳마다 감탄을 자아낸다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가을엔 보물이 된 부석사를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가 갈수록 여름이 참 뜨거워지는데요. 올여름 특히 펄펄 끓었던 유럽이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폭염이 일상이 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이 나왔습니다. 영국 기상청이 유럽의 기온변화 추이를 분석해 이 같은 결론을 내놨는데요. 더 암울한 건 각 나라들이 현재까지 약속한 온실가스 감축 노력을 다 지키더라도 기후가 지금보다 더 극단으로 치달을 것으로 예측됐다는 겁니다. 유럽은 올해 폭염으로 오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이 찾아왔는데요. 독일과 체코 사이를 흐르는 강에선 물이 바짝 말라 기근석이 나타나기도 했죠. 기근석은 평소엔 물에 잠겨 보이지 않고 극심한 가뭄 때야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기근석에 새겨진 내가 보이면 눈물을 흘려라 라는 문구가 기후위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세 컷이었습니다.